톱스타뉴스 이소영 기자, 배우 이유비가 인형 미모의 비결을 공개했다. 삼 일 유튜브 채널 또유비에는 바쁘다 바빠. 관리하는 유비 사회 육 년 꾸준 관리 모음 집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게재됐다. 이유비는 두피 경락부터 파워플레이트, 크라이오테라피, 피부관리까지라고 설명을 더했다. 이날 이유비는 오늘 사실 별거 없는데 많은 분들이 제가 평소에 무슨 관리를 받는지 궁금해하신다. 내일 마침 광고 촬영이 있어서 오늘 제가 받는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다고 말했다. 그는 제가 육에서 칠 년 정도 꾸준히 다니고 있는 경락 마사지 숍이라며 두피를 마사지해서 얼굴을 리프팅한다. 제가 피부가 엄청 예민하다. 햇빛 알레르기, 선크림 알레르기, 별의별 알레르기를 다 달고 있다. 그래서 피부 경락을 받으면 너무 아프다. 얼굴은 건드리지 않고 뒷목과 옆만 마사지를 해서 탱글탱글해지는 그런 관리라고 설명했다. 마사지숍을 방문한 이유비는 옛날에 원장님이 저 화면에 실물이 잘 안 당긴다고 속상해했다고 했고, 원장은 그때는 울퉁불퉁하게 비대칭으로 나왔다고 밝혔다. 이에 이유비는 경락을 받고 화면에 예쁘게 나온단 말을 많이 들었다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마지막으로 피부 관리를 받은 그는 피부 장벽이 원래 좀 튼튼한 분들이 계시기도 하지만 저처럼 알레르기도 많이 생기고 잘 무너지는 사람도 있다. 자기한테 맞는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 맛있는 걸 잘 먹는 것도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배우 견미리의 딸이자 배우 이다인의 친언니인 이유비는 최근 에스비에스 드라마 칠 인의 부활에 출연했다. 이소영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엘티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지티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일 십사 영이 송고 엔비에스피 엔비에스피 슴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